현재 지병으로 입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측은 적어도 보름 정도는 회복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강조했습니다. 19일 YTN에 따르면 김 여사 측은 특검이 출범하면 동일한 사안을 다시 조사받게 되는 만큼 최소로 소환해야 한다는 인권보호 수사규칙에 반한다며 특검이 요구하면 조사받겠다는 입장을 검찰에 구두로 밝혔다면서 이같이 전했습니다. 앞서 명태균 씨 관련 공천 개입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은 지난달 14일 김 여사에게 1차 출석 요구서를 보냈지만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불응했습니다. 이후 검찰이 대선 이후에 나오라는 2차 출석 요구서를 보냈지만 김 여사 측은 특검이 출범했기 때문에 검찰 조사를 받으면 중복 수사가 된다며 응하지 않았습니다. 검찰은 지난 16일 오전 3차 출석 요구서를 보냈는데 김 여사는 같은 날 오후 우울증 등을 이유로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김 여사 측은 다수 매체를 통해 원래 지난주에 입원해야 할 상황이라고 들었다며 검찰 출석 요구와 입원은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. 윤 전 대통령과 가까운 사이로 알려진 보수 성향 정치평론가 서정욱 변호사는 17일 YTN 라디오에서 김 여사가 평소에도 계속 우울증 약을 먹었다며 특검 수사를 피하기 위한 고의 입원 아니냐는 이야기는 터무니없다라고 주장했는데요. 이어 김 여사 측근에 들어봤더니 이번 특검 잘 됐다고 그런다. 말도 안 되는 가짜 의혹들을 이번 기회에 정리하고 가자. 오히려 잘 됐다라고 말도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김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별검사는 김 여사 대면 조사에 대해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 가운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재수사하고 있는 서울고등검찰은 김 여사가 주가 조작 사실을 알고 있었던 듯한 정황이 담긴 녹음 파일 수백 개를 확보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